안녕하세요. 골프치는 이유입니다. 미호강 파크골프장에 다녀왔어요. 여기서 생활체육 지도자 시험을 보죠. A코스, B코스에서 시험이 진행된다고 해요. 저도 몇 번 돌면서 동반자로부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. 홀별 공략법을 정리해볼게요. 거리 측정기를 가져가서 홀별 정확한 거리까지 측정을 했어요. 시험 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. A코스 일 번 홀은 사십이 미터 파쓰리예요. 이 홀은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좌우 오비만 조심히 플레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번 홀은 사십팔 미터 파쓰리 홀이에요. 이 홀도 길지만 않게 좌우 오비를 조심히 플레이하면 좋고 그린은 약간 우측이 높은 느낌이 있어요. 길면 내리막이고 오비가 가까이 있으니 조심해주세요. 삼 번 홀은 육십육 미터 파사 홀이에요. 이 홀은 앞에 언덕이 하나 있어요. 언덕 가운데로 살짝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치면 내리막을 타고 홀컵 근처로 갈 수가 있어요. 언덕을 크게 넘으면 바로 오비가 있어서 긴 것보다는 약간 짧게 공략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. 사 번 홀은 오십이 미터 파쓰리 홀이에요. 핀을 바로 보고 공략해주세요. 오 번 홀은 오십이 미터 파쓰리 홀이에요. 우측 오비를 조심하고 핀보다는 약간 왼쪽을 공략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육 번 홀은 육십일 미터 파사 홀이에요. 핀보다는 약간 우측에 있는 안전망, 펜스를 공략하는 게 좋고 저는 핀보다 약간 길어서 뒤쪽 오비가 났어요. 뒤쪽 오비도 조심해주세요. 뒤쪽으로는 여유 공간이 별로 없고 잘 굴러서 약간 짧게 공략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. 칠 번 홀은 파파이브 홀인데 백삼십구 미터라고 적혀있지만 실제 거리 측정기로 측정을 했을 때 백이십오 미터가 찍혔어요. 우측 나무를 에이밍하는 게 좋고 나무에서 핀까지는 약 삼십오 미터가 남아요. 팔 번 홀은 육십 미터 파사 홀인데 핀 살짝 우측에 저 멀리 보이는 빨간 스틱을 공략하는 게 좋고 언덕 정상까지만 보내시면 되세요. 구 번 홀은 육십일 미터 파사 홀인데 왼쪽 오비 말뚝과 핀 사이를 공략해주는 게 좋고 그린을 봤을 때도 왼쪽이 더 높은 것을 참고해주세요. B코스로 왔어요. 일 번 홀은 칠십일 미터라고 적혀있지만 육십 미터의 파사 홀이에요. 좌우 뒤 다 위험하기 때문에 핀을 직접 보고 딱 맞춰서 공략하는 게 좋아요. 이 번 홀은 파사 홀인데 칠십오 미터라고 적혀있지만 실거리는 육십칠 미터가 나왔고 핀 우측에 있는 표지판을 공략해주시면 좋으세요. 삼 번 홀은 오십칠 미터 파사 홀인데 오르막 그린이어서 이 번 홀과 비슷한 크기로 공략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뒤쪽은 위험해서 길게 치기보단 바로 앞에 세운다는 느낌으로 공략해주세요. 사 번 홀은 사십사 미터 파쓰리 홀인데 그린 앞 오르막이 심한 홀이에요.
오 번 홀은 오십구 미터 파쓰리 홀인데 실거리를 측정해보니 사십일 미터가 나왔어요. 공이 무조건 오른쪽으로 많이 구르더라고요. 왼쪽을 공략해주시면 좋고 그린 앞에 홈이 파진 곳이 있으니 이것도 조심해주세요. 육 번 홀은 파파이브인데 백사십삼 미터라고 적혀있지만 실거리는 백이십팔 미터가 나왔어요. 멀리 보이는 흰색 천막을 겨냥하면 좋고 왼쪽 펜스가 끝나는 지점 바로 앞에 있는 우측 나무에서 핀까지는 약 오십 미터였어요. 칠 번 홀은 파쓰리인데 실거리는 오십일 미터예요. 핀을 바로 보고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팔 번 홀은 육십일 미터 파사 홀이에요. 그린 앞 가운데 큰 나무가 하나 있어요. 큰 상관없지만 저는 나무보다 살짝 왼쪽을 겨냥하고 티샷을 했어요. 포대 그린이어서 그린 가운데에 공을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만 퍼팅을 해주세요. 마지막 구 번 홀은 사십일 미터 파쓰리 홀이에요. 핀위치가 원래 약간 오른쪽에 있었는데 가운데로 옮겼어요. 다행히 난이도가 조금 쉬워지긴 했는데 긴 것보단 살짝 짧게 핀 가운데를 보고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꼭 합격해서 다시 만나요.